아마 이 자리에 세운 것 같습니다. 어, 이 모임을 준비해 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핑계대 가지고 한국을 또 한번 나올 수 있었으니까요. 네. 특히 또 우리 유종열 교수님, 아주 저 학교 다닐 때 많이 사랑해 주신 분입니다. 어, 오늘 은사님을 이렇게 뵈니까 나도 은사님 같이 이렇게 건강히 이렇게 말년을 지냈으면 하는 그런 그 욕심이 생깁니다. 아마 우리 육십사 년도는 외국어 대학의 역사적인 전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육십사 년 저희들이 들어오기 전에는 외국어 대학에 어학부밖에 없었죠. 근데 저희 때 처음 소위 외사학부라는 게 생겨가지고 외교과와 국제무역학과가 둘이 이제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어학부에다가 실무 분야를 강화시킨 거죠. 그래서 아주 저는, 어, 우리 정외과가 그런 면에서 상당한 외대 발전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학교 들어오니까 여러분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당시 한일 굴욕 외담 반대 그 아주 치열했습니다. 저희 과가 항상 선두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동기 중에 두 사람이 제적을 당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외교 정예인들이 결국 외국어 대학에다가 뭘 남겨줬냐면 불의에 항거하는 정신을 남겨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문에 보면은 무슨 데모에 있다면 외대가 왜 이렇게 극렬하게 하는지 말이죠. 네. 참, 그러나 우리가 불의에 항거하는 거는 극렬하지 않은 내 목숨을 바쳐도 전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동기가 두 명이 제적당했지만은 육사학문 중에 네 명이 외무고시에 그때 됐습니다. 물론 삼 급, 사 급 합해서 네 명이지만요. 이것도 한 외대 역사상에 아마 한 해에 그렇게 네 명이 한 과에서 아마 역사에 없는 일일 겁니다. 난 이것이 또 우리 외대인들에게 굉장한 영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도 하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점에서 저는 우리 정외과를 졸업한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우리 동문들 그런 우리 자긍심 가져도 저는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마 우리 제가 그 어느 글에서 봤는데 말이죠. 그, 어, 우리나라 그 인문계 교수님들, 교수님들이 과연 이분들이 어느 대학 출신인가를 조사했더니 외국어 대학 출신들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여러분 아시지만은 지금 해외 선교가 숫자로 보면은 우리가 두 번째, 두 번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미국이 제일 많이 선교사를 보내고 우리 한국이 두 번째 많이 보냈는데 인구 비례를 따지면 이거 말도 못하죠. 그죠? 미국은 삼억 칠천이나 되는 나라에서 선교사 나가는 거하고 우리 오천, 사천팔백만, 뭐 북한에서 안, 안 나가니까 말이죠. 거기에 나가는 거. 거기에 또 숫자를 조사, 거기서 어느 대학 출신이 많은가를 봤더니 외국어 대학 출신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전 참 그런 거를 볼 때마다 굉장한 긍지를 느낍니다.
어, 그래서 적어도 우리 외대인들은, 특히 우리 정외과 우리, 우리들은 우리들의 어떤 그 명예나 영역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국가와 민족을 생각하고 우리가 지금 통일 외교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엊그제 보니까 말이죠. 우리가 독도에다가 무슨 그 지원시설을 짓는데 뭐 어떤 이유인지 그거 중단했다고 그래요. 막 분통이 터지더라고요. 왜 우리 땅에, 우리 땅에 우리가 짓는데 니들이 왜 상관하느냐, 왜 이렇게 말을 못합니까? 물론 저는 거기 외교적인 여러 가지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공갈도 들어왔겠고 뭐 했겠죠. 참 그것이 국제외교의 하나의 비극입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뭐 꿋꿋하게 나가면 말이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참 그런 걸 볼 때마다 우리 외대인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예, 앞으로 우리가 정말 우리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더 많은 인재가 나오는 그런 정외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사와 인사말을 모실 분들이 많은데 그 나중에 저희가 어, 리셉션 하면서 어, 건배 인사로 올리겠습니다. 어, 다음은 그 제일의 자랑스러운 외정인상 그리고 특별공로패, 감사패를 수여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먼저 그 제일의 자랑스러운 음, 정예인상은 그 저희